국토종주 사 일차.
How many shrimps do you have to eat before you make your skin turn pink?
그 뜨거운 물에 오래 불려놓으니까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. 외곽은 지에스나 씨유보다 세븐일레븐이 조금 더 많은 느낌이 있어요.
Eat too much and you'll get sick. Shrimps are pretty rich.
차도 하나도 없네요. 여기 지나가는 건 저밖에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어, 차다. 여기까지 온 이상 물러설 수가 없어. 이번에 끝내지 못하면 다시 또 해야 돼. <laughs> 영광입니다.
자, 저기서 씻어갖고 저기서 씻어.
네. 감사합니다.
서른세 살이래.
서른세 살이에요.
내 딸내미랑 똑같대.
네.
그럼 예. 서울 나오니까 이제 살만하지.
네. <laughs> 좋은데요?
화이팅!
감사합니다.
응.
우와, 길 가는데 멈춰 세워주셔가지고 복숭아 먹여주시고 모자 주시고 팔토시도 주셨어요. 여기가 어디냐면 진원농장이라는 곳이거든요. 너무 맛있고 잘 해주셔서 이것저것 팁도 주시고. 사실 어제 비슷하게 제가 버스 정류장에 비를 막 철철 맞고 앉아 있는데 어떤 그 할아버지 분께서 저한테 말씀을 청주 입성.
鶴の尻尾下に向かって曲げたらフラミン
와우.
안 가도 나는 더, 하, 더 험하게 갔다 왔어.
ゴ。
아니다, 우리 어디 갔다 오셨어요?
외암산 탔잖아.
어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
地球のどこかエビをむしゃむしゃ食べて。
네, 아, 감사합니다.